뉴온은 진공증착 장비를 만들던 기업이지만 이천이십사 년 건강기능식품 기업과의 합병을 계기로 라이프케어 중심 기업으로 빠르게 재편, 이천이십오 년에는 비수익 장비 사업을 공식적으로 중단하고 건강기능식품과 생활용품 사업에 집중하는 전략을 선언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매출 사십사억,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이백칠 퍼센트, 이천이십사 년 매출 백육십구억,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육십팔 퍼센트, 매출 비중은 건강기능식품이 약 칠십 퍼센트, 생활용품이 이십 퍼센트, 장비 사업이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. 주력 제품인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은 시장 점유율이 빠르게 확대되는 초입 단계이며 산림백서 생활용품 브랜드는 온라인 중심으로 지속 성장 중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 기준 최대 주주는 케이피엠테크로 사십이 점 일 퍼센트 지분 보유, 성장 모멘텀은 건강기능식품 매출의 고성장, 생활용품 브랜드의 글로벌 확장, 유상증자를 통한 재무구조 개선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